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포석 공부를 해보는 시간인데요. 여러분과 함께 또 초반 감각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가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정답 알아볼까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걸쳐왔을 때 흑이 한 칸 협공을 했는데요. 이때 보통 이렇게 3-3 들어가는 정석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이렇게 들어가서 바꿔치기 하는 정석 외에 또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상대방을 가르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상대가 갈라왔을 때 흑의 입장에서 과연 어느 쪽이 더 급한 자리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포석을 시작하실 때 귀, 변, 중앙 이렇게 돌이 흘러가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초반 진행을 할 땐 귀가 적은 수로 집이 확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귀부터 착수를 해가는데요. 자, 이렇게 뛰어왔을 때 변보다는 귀가 크겠죠. 그래서 지금 초반 장면에서 뒤쪽을 두어주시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백이 흑의 귀를 이렇게 한 칸 앞에서 가로막았을 때 이 돌은 한 번에 갇히는 그런 형태가 되죠. 자, 물론 한 번에 잡히는 돌은 아니지만 이런 돌이 오게 되면 흑이 살기 위해서 상대방을 튼튼하게 굳혀주게 되겠습니다. 자, 흑은 뭐 이 정도로 살 수는 있는데요. 자, 이쪽이 돌이 튼튼해지면서 이쪽 세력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자, 이렇게 안에서 사는 수를 초반부터 두어가는 것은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변에 있는 돌은 예를 들어 백이 이쪽 길을 막았을 땐 이쪽으로 벌릴 수가 있고요. 또 벌릴 자리를 방해하면 중앙 쪽으로 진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아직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흑이 이렇게 받는 것이 시급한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난 후에 백의 입장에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 이 자리나 이 자리로 흑이 벌리지 못하게 협공을 하는 그런 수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약간 조금 어지러운 그런 전투가 벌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예전에 이런 수도 많이 뒀는데요. 자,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둬서 변화수들이 일어나겠습니다. 만약 이런 형태가 나오시면 이렇게 귀부터 귀 쪽부터 받아두시면 이쪽도 또 살아나니까요. 네, 이렇게 천천히 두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는 약간 쉬우셨을 텐데요. 자, 두 번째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둘 차례가 되겠는데요. 이제 예를 들어드린 장면은요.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백진과 이 백과 흑이 마주하고 있는 곳 중에 사실 이쪽 장면이 훨씬 더 넓은 곳이긴 한데요. 바둑에서는 넓은 곳을 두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지금까지 흘러온 이 미리 놓여져 있는 기착점을 잘 살려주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이쪽으로 걸치셔서 상대방이 받게 됐을 때, 자, 예를 들어 이쪽 모양을 키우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키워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만약 걸치게 되면 상대방 돌이 가장 쉽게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방 돌이 지켜지면서 원래 있던 돌들의 발전성을 제한하기 때문에 이 형태는 흑이 조금은 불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는 이쪽으로 자신의 형태들을 잘 살려주시는 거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3, 3에 들어가는 정석 AI가 굉장히 선호하고 그리고 요즘 유행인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2단 젖혀서 두는 정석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자, 이렇게 바꿔치기 정석이 등장을 하겠죠. 자, 이 정도는 한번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두 점이 제압을 당하면서 백이 튼튼하게 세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흑의 형태를 이 백돌이 튼튼하게 세력을 쌓아놨기 때문에 흑의 모양을 견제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흐름으로 봤을 때 흑이 자신의 모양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걸쳐가 주시는 것이 현재는 가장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쳐가는 자리도 좀 헷갈리실 수 있겠는데요. 나의 모양을 확장하면서 걸치게 되는 그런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자, 다음은 어떤 문제일지 마지막 문제 풀어보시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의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리와 이 자리 중에 어느 곳을 두어가는 것이 좋을지 선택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여기서의 정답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와 이 자리는 크게 차이를 보이고 있진 않지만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돌이 높게 그리고 세력이 튼튼하게 두어진 그런 형태죠. 자, 그리고 이쪽은 3선으로 지금 이 돌이 낮게 있기 때문에 같은 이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 이 형태에서는 이제 삭감을 하게 되는데요. 삭감이라는 건 모양이 더 확 커지기 전에 바로 침투를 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위에서 어느 정도 미리 깎아 놓는 그런 작업인데요. 자, 삭감을 하게 되는 형태 중에 이 자리가 이 형태에선 가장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돌을 뒀을 때 이렇게 밀게 되면 이제 백도 자연스럽게 뛰어나오게 되고요. 이쪽으로 두더라도 백은 이 자리나 이 자리로 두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흑이 예를 들어 이쪽으로 밀었을 때 3선으로 집이 생기죠. 자, 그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돌은 4선에 위치하고 있어서 같은 형태로 이렇게 한번 삭감을 해보겠는데요. 자, 역시 이쪽으로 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겠고요. 자, 이쪽으로 받았을 때 아까처럼 이렇게 늘어서 예를 들어 흑이 받게 되면 아까는 3선에서 집이 났고요. 이거는 벌써 4선에서 한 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차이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삭감하는 형태를 비교를 하더라도 이쪽이 훨씬 더 집이 더 크게 날 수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 자리나 또 이 자리 등으로 또 침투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도 뭐 이렇게 침입하면 어떡할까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자, 그것은 이제 중반 전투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가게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이제 대세의 눈을 키우는 포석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잘 찾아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때에 이 자리나 이 자리 모두 다음 착점이 또 준비가 돼 있는데요. 자, 어떤 수냐면 흑이 다음에 또 이 세력을 확장할 때 다음 동작이 있는데요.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두어가는 수가 다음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어떤 뜻이냐면 이 형태는 밭전자 형태인데요. 이렇게 끊는 수는 흑이 먼저 이 한 칸을 뚫고 왔을 때 이쪽을 살리자니 이 돌이 끊어져 버리니까요. 그렇다고 이쪽을 살리게 되면 이 돌이 제압을 당해서 피해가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꽉 틀어 막는 수를 두게 되면 흑이 이렇게 막는 자리가 또 선수가 됩니다. 실리로 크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끊게 돼서 이런 자리가 또 막히게 되면 답답해지면서 또 흑은 계속 집을 벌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자리는 선수로 막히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교환들을 해주게 되는데요. 그렇더라도 여전히 불안하죠. 그래서 만약에 백이 또 지키게 된다 그랬을 때는 흑이 또 중앙으로 먼저 손이 돌아오게 되겠죠. 이 형태는 백이 이렇게 갈라오는 수는 오히려 좋지 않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밀어 올리고 흑도 이 자리나 이 자리로 행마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백도 현재 귀 지키는 것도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 그러면 중앙 쪽으로 또 흑이 모양을 또 키워가는 그런 자세를 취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밀면 또 역시 뻗어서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세력을 키워나가겠죠. 자, 그래서 이 자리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형태에서의 문제는 이 자리를 두어서 이곳이 좀 낮게 있기 때문에 이 자리보다는 이쪽이 조금은 낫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력을 키우는 형태도 좀 비교를 해서 문제를 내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